지금 오늘 오후에 뚜식이가 병원에 잡혀가는 바람에 어, 찰밥이의 존재를 제가 소개를 하려고 했는데, 음, 찰밥이는 사실 지금 저도 <laughs> 일주일 넘게 얼굴을 좀 보기가 힘들긴 하거든요. 음, 막 격리되어 있는 며칠 동안에는 강제로 저한테 얼굴을 비춰야 됐지만 지금 이제 합사가 돼버려가지고 어, 찰밥이 같은 경우에는 동두천 음, 그 산자락에서 왔고요. 그 고양이를 부탁해 지지난주에 출연하셨던 그 동두천 양이쉼터 쉼터장님께서 사비를 들여가지고 음, 거기 고양이 열두 마리를 이제 중성화를 시키셨는데 그 중에 이제 유독 작은 애였어요. 그래서 몸무게가 이 점 사 킬로그램도 안 돼갖고 처음에 중성화를 시키니 많이 이렇게 하다가 어, 지금 이제 놓치면 다시 또 중성화를 못 시키겠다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이제 중성화를 시키고 이제 방사를 하려고 하니까 찰밥이가 좀 유독 작아가지고 마음에 걸린다고 이제 제가 안부 전화를 드렸을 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 안부 전화를 드린 날이 이제 그 방사 전날이었거든요. 그래서 동두천이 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동두천의 위치가 엄청나게 높아요. 거의 이제 북한과 가까운 위치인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날이 엄청 추워가지고 또 거기가 또 산이면은 더 춥거든요. 그래서 이제 쉼터장님 말씀대로 어, 아무래도 찰밥이가 이제 방사가 되면 얼어 죽을 확률이 좀 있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또 여자아이다 보니까 또 회복이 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제가 기존 영상에서 뚜식이가 아파서 음, 앞으로 임부나 이런 어떤 형태로든 이제 고양이를 들이지 않겠다고 말씀을 몇 번 드렸었는데 하, 아무래도 좀 마음에 걸려가지고 하는 수 없이 찰밥이를 처음에는 얼굴도 모른 채 <laughs> 덜컥 받게 되었습니다. 음, 처음에는 찰밥이가 싸납다고 얘기를 좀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병원 측에서도 이제 순화가 좀 안 돼가지고 그 개물림 방지용 장갑으로 이제 찰밥이를 이제 만지는 영상을 저한테 보내주셨었는데 그게 첫 인상이었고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순화를 시켜서 이제 입양을 보낼 목적으로 이제 겨울에, 겨울만 일단 지내는 걸로 해서 음, 저희 집에 들어오게 됐는데, 뚜식이가 예전에 이제 그 유기돼가지고 저희 아파트 주변을 떠돌 때 한 달 정도 떠돌았어요. 근데 저는 이제 몰랐는데, 어, 지지, 지난주인가 그때 여기 미화원분을 만나가지고 이제 그분이 몰래 뚜식이 밥을 주셨었대요. 근데 뚜식이가 이제 수컷임에도 불구하고 그 어미 없는 아기 고양이들을 좀 데리고 다녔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어, 처음에 뚜식이가 저한테 발견됐을 때가 상자 옆에서 발견이 됐거든요. 근데 사실 덩치나 이런 것들이 이제 성묘 고양이를 아무리 박스에 넣어도 가만히 있지 않을 애여가지고 참 의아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제 누군가가 이제 애가 얼어 죽을 것 같으니, 애가 그때 여름이었으니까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아기 고양이들하고 같이 박스에 넣어가지고 뚜식이를 저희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 앞에다가 가져다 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음, 그래서 그런 건지 원래는 합사를 할 때 이제 한 일주일 정도 격리를 하고 그 후에 이제 한 삼 일 정도 이제 냄새 교환을 하고 그 후에 또 방묘문을 달아가지고 뭐 대면식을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근데 저희 집에 오고 이제 일주일 돼가지고 이제 하도 제가 이제 그 찰밥이 방에서 잤거든요. 그래서 찰밥이가 하도 삐약삐약 거려가지고 얘가 삐약삐약 우니까 그래서 무슨 소린가 했더니 뚜식이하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던 소리더라고요. 뚜식이는 방문 앞에서 무맹무맹 거리고 있고. <laughs> 그래서 잠깐 얼굴을 대면했는데 그때 바로 뚜식이가 음, 그, 그 찰밥이는 바로 배를 까고 이제 뚜식이는 이제 찰밥이를 돌봐주는 음, 그런 형태를 보여가지고 얼렁뚱땅 이렇게 합사 아닌 합사가 되었는데 지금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. 지금 뭐 뚜식이가 거의 교육 담당이라고 해야 될까요? 찰밥이가 한번 저한테 겁을 먹어가지고 하악질을 하다가 저를 한번 할켰는데 그때 뚜식이가 화장실 방에서 막 달려나와가지고 그 소리를 웅, 웅 이런 소리를 내면서 찰밥이한테 <laughs> 나오라고, 솜숲집에서 나오라고 신호를 주더니 그 찰밥이가 삐약삐약거리면서 이렇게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손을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너 한번 한 대 맞아볼래? 약간 꿀밤 한번 맞아볼래? 이런 식으로 뚜식이가 찰밥이한테 그런 손을 올리는 신용을 계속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찰밥이가 그 뒤로 저를 피하지 않거든요. 음, 제 손길을 피하지 않고 저한테 일절 손찍, 손찌검도 하지 않아요. 근데 다만 이제 아직은 찰밥이가 좀 소심해가지고 저한테 얼굴을 단독으로 보여주진 않고 이제 뚜식이가 불렀을 때, 그 뚜식이가 뭔가 신호를 줬을 때만 이제 나와서 어, 저를 대면하는데 어제 새벽에는 <laughs> 둘이서 뭐가 간질간질 거려가지고 눈을 떴더니 이제 찰밥이 꼬리가 길어가지고 제 얼굴 쪽에 닿아 있었는데 둘이서 <laughs> 얼굴, 고양이 얼굴 두 개가 저희 어둠 속에서 내려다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얼마나 놀랬던지 찰밥이는 또 새까매가지고 더 뒤집어질 뻔했습니다. 근데 그때는 또 코인사를 받아주더라고요. 그래서 참 어려운 게 음, 찰밥이는 낮에는 볼 수가 없다. 그래서 집에 있는지도 모르겠고 밥도 안 먹고 오늘은 좀 나와서 좀 놀았지만 음, 거의 대부분 볼 수가 없고 밤에는 제가 자는 침대에 <laughs> 내려와서 같이 잠을 잔다. 그리고 제가 또 일어나면 또 들어가서 숨는다. 이거를 지금 반복하고 있습니다. 뚜식이가 다행히 스트레스는 받지 않고 있어가지고 오히려 찰밥이가 오고 좀 생기가 돌고 있거든요. 찰밥이를 돌봐야 된다고 생각하는지 밥 먹을 때도 찰밥이 불러가지고 같이 먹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어, 다행이라는 생각은 하고 음, 일단 입양처가 나올 때까지는 찰밥이랑 음, 뚜식이랑 어떻게든 제가 고양이 알러지 약을 먹어가면서 <laughs> 한번 버텨볼 생각입니다. 다행히 지금은 뭐 찰밥이가 저한테 그렇게 밤에 잘 때 말고는 다가오지가 않기 때문에 음, 뭐 알러지 현상이나 이런 거는 없긴 해요. 집이 좀 엉망진창이 됐죠. <laughs> 꼭 애기 키우는 집처럼 <laughs> 짐이 많아졌답니다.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되었습니다. 음, 앞으로 찰밥이 영상이 같이 올라오더라도 음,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음, 뚜식이 우리 같이 육묘해보자. 할 수 있지? 할 수 있다네요. 끝.